이게 구매를 추천드리지는 않아요.
Hi hi. 어떤 거요?
이 게임 헬다이버스.
그래요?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다들 슈퍼 지구군에 입대하십시오. 여러분 당신도
Join the Helldivers. Become part of an elite peacekeeping force.
<laughs> 미친. 큰 재미를 못 느껴 이거. 잠깐만 조짐. 야 새끼. 완벽한 컨트롤로. 아 야야 이거 아니잖아. 사지 마이. 사지 말고 충분히 구경해. 구경해보고. 아 살려줘. 이야 셀라짱 이 새끼 나 껴안았어. 야 꼈다 꼈다 꼈다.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.
파이팅!
아우 씨발.
<laughs> 뭐야 이거?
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되시면 사는 걸 추천하긴 해요.
아.
왜냐면 같이 하면 웃기거든.
지금 당신도 지금 슈퍼 지구군에 입대하십시오.
<laughs> 조용히 해라.
Become a hero. Become a legend.
헬다이버스!
미친놈.
근데 헬다 지금 3만 얼마밖에 안 하잖아요. 그 정도 가격에
41,000 얼마인가? 되게 싸요. 헐.
야 언제부터 3만원 4만원 돈이 쌌다 그랬냐?
코드로?
형 콜 오브 듀티 얼마예요?
아니 이 정도
콜 오브 듀티 14만원 해도 나는 산다고 봐요.
저 정도 금액이면은 가성비죠.
콜 오브 듀티는 가격이 한 게 맞습니다.
뭐 그렇게 두 분 잘 맞으시는데 두 분 가서 따로 하실래요? <laughs> 두 분이 찰떡인데?
<laughs> DDR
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가서 이렇게 딱 쳐. 이렇게 이런 게 재밌는 거예요. 셀라짱 아 하지마 하지마.
살릴 때도 DDR 해야 되고.
내 이 밴댕아 밴댕아 내가 보여주려고 한 거야. 나 봤어 엄폐하는 거? 여기 이렇게 엄폐 엄폐 엄폐.
어디 핑 좀 찍어주세요.
아 오지마 오지마. 어? 이거 먹으니까 아주 그냥 게임이 수월해졌어. 야 졸라 왕따시. 으야 봤어? 완벽한 회피. 200점짜리 회피. 봤어요? 졸라 간지나지. 저거 한 방에 죽나 쟤? 죽어 이 새끼야.
맞아.
잘한다 잘한다. 한편 잘한다. 계속 나오네 이 인장.
죄송.
야 보급이 어휴.
뭐지?
Not today. 뭐야 나한테 증원 던졌어. 뭐야? <laughs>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떼냄.
<laughs>
야 내 맞방에 붙었어. <laughs> 누가 나 죽일라 그랬냐. 오케이.
오 놀래라.
같이 즐길 사람만 있으면 사실 다 재밌어.
예. 아니 제가 헬다이버즈 방 옛날부터 있었는데 거기 20명 있던 방이 지금 240명이 있어요. <laughs> 어 뭐야? 왜?
왜?
아니 캐논을 불렀는데 용형 그 찢으니까 없어져 버리네?
바닥에 없어? 어?
<laughs> 왜 그래?
용형이 그냥 아크로 부셔버린 거예요, 같이.
아 그게 부서져?
아 부서지네.
사라져요?
그냥 같이 부셔져 버려.
거지 같은 게임. 야 얘네 이 게임에도 이런 거 있는데 왜 워존만 미워함? 워존 졸라 재밌게 해놓고.
<laughs>
어이가 없네.
형, 그거는
어 아까 제보급 어디 있었지?
거지 망할 썩을.
아크군이 문제인 거지 게임이 문제인 건 아니라고 봐요.
제보급 오케이. 용형 여기 제보급.
대보급이야? 아니 이 앞에 누가.
아우 아파.
아 뭐야 이거 뭐야? 왜? 살려주세요. 아유, 아유, 씨.
어?
네, 다 같이 죽자.
슈퍼 샘플 찾았어요.
같이 죽자 이 개새끼들.
오.
같이 죽어. 핵폭탄 떨어진다 이 새끼들아. 뿌. 봤어? 잘했지? 잘했어.
I got a super sample. Super sample.
가슴이 답답해지는 코끼리 왔습니다. 주요 샘플. 어우 진짜 여기 도와줘 여기. 따라 따다다 띵 죽어이. 그렇지. 너도 죽고 너도 죽고. 수류탄 까 수류탄. 좋았어이. 다 정리했어. 오늘은 팀 킬 안 하시나요? 세진공주. 내가 팀 킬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
<laughs>
아시잖아요. 오늘 존나. 세진공주 나 믿지? You trust me? 내가 또 맘먹고 컨트롤 하면은 잘합니다. 봐봐, 오늘은 지금 영화 찍고 있잖아. 컨트롤하고. 아,
팀 킬 한 번 했어요, 한 번.
모름, 보면 모름?
오우! 뭐야 이거? 나 왜 폭발해 사망?
그 연막, 연막. 에? 폭발 사망?
네.
그건 모르는 일인데?
뭐지?
야, 씨, 이걸 여기다. 도망쳐.
타이탄 아직 살았어요.
한 번 더, 이. 한 번 더, 이. 내 거에 죽을 겁니다. 이. 그렇지! 완벽하잖아.
아, 죽었어, 죽었어.
샷. 예, 서서 죽었다.
<laughs>
보이십니까, 여러분? 이 침몰하는 이 거대 괴물을 용영이 캐리함. 에이. 미안해요. 주접 떨어서.
샘플 어디 갔지?
개도령이 이 게임 엄청 좋아해요.
샘플 다른 사람이 죽은 것 같아요.
아, 네.
네, 지도에 표시가 없으면은.
우리 아까 포탑 가지고 있던 사람 있는 것 같은데.
저 있어요, 저. 아, 포탑 말고 센트리.
아! 이 개새끼 나 밀었어? 이 새끼 왜 밀었어?
다들 타세요.
튀어, 튀어, 튀어.
아이, 잠깐만. 잘못함. <laughs>
<laughs> 아.
구매할까 살짝 고민됐어요? 오케이, 여기 500 한 방 날려줌. 500 한 잔 해, 이 새끼들. 우후!
<laughs> 봤어?
<laughs>
아유.
방송으로 헬다 하는 사람 중에 헬다 별로 재미없다고 하는 사람 용형 혼자인 것 같아 근데. <laughs>
맞아요.
내가 유일해?
네, 맞아요, 맞아요.
아 근데 막 재미없다고 하진 않았잖아. 이게 인제 혼자 하면은 재미없는 거는 어느 게임이나 다 똑같은데.
<laughs> 그 어떤 사람은 2시간 하기 전에
나 진짜 처음 샀을 때 그랬어. '환불할까?'
환불을 했는데 다른 사람 하는 거 보고 다시 또 샀대. <laughs> 뭐야?
미안해 친구야.
그대로 여기 살릴게요. 그대로 살렸어요, 셀라님.
요.
샘플도 드세요.
나 어이! 야! 나 샘플 잊어버렸어. 안돼. 여기 살려줘. 바일 타이탄 이
아이고, 타이탄이네.
살렸어요, 살렸어요.
이거.
살렸어, 살렸어.
아 나타난지도 몰랐네. 야 이거 뭐야 500 아니야 이거? 아!
맞아요.
오 살았다 살았다.
어이, 뭐야?
핵폭탄 속에서 나는 살았어이.
오, 레이저 완전 good.
좋았어이. 좋았어이.
<laughs> 차중에서 줄 때마다 뭐가 그렇게 좋아?
<laughs>
좋았어이. 에, 좋았어이.
아니, 사실 재밌게 즐기고 있어, 용량은.
아니 본인 즐기 재밌게 이미 잔뜩 즐기고 있으면서.
<laughs>
이게 방송으로만 봐. 사지 마. 내 거야 이 자식아.
<coughs>
도망쳐. 안돼 하지마. 미안해. 사랑해. I love you baby. Hey I love you baby. I love you, I love you. 미안해. 한 대 맞을게. 주먹으로 한 대 맞을게.
가세요 빨리 그냥.
어때? 못 맞추겠지? 못 맞췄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하지마. 하지마 미친놈아. 아, 죽었어. 개새끼 진짜 쏜다.
안 죽였잖아.
와, 나 개딸피 보.
And spread managed democracy throughout the galaxy. Become a Helldiver.